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2022년 2월과 3월 중 제왕절개 무료 출산택일을 우당작명원 전속 카페인 네이버 카페에서 진행한다는 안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왕절개 출산택일. <clears throat> 양력으로 2022년 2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음력으로는요 2022년 1월 1일부터 음력으로 2월 29일까지입니다. 이 기간 중에 해당되는 출산택일을 저희 카페에서 진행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중요한 사항으로 양력으로 2월 4일 새벽 5시 50분 이전에 아기를 출산을 하면은 해가 바뀌지 않아서 소띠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2월 4일 새벽 5시 51분 이후에 아기를 출산하면 임인년 호랑이띠가 비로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력은 입춘이 돼야만이 새해가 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새해가 바뀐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벽 5시 50분은 저희 나라 중앙인 청주 기준을 말씀을 드렸으며 지방에 따라서 몇 분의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코로나 사태가 끊이지 않아 걱정이 태산인 시기입니다만은 특히 전국에 계시는 산모님들과 그 가족들이 걱정이 많을 줄 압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아기 출산이 양력으로 금년 2월과 3월 중에 출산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페에 오셔서 무료로 택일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페 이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창에 우당작명원 카페, 우당카페 등을 검색하여 카페 오시면 해당 게시판을 보면 필수 이행사항이 있습니다. 필수 이행사항은 제가 또 기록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카페 필수 이행사항.
1번 회원을 가입하시고 카페 오시면 맨 처음에 가입 인사랍니다. 가입 인사. 게시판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 가입 경로를 표시를 합니다. 가입 경로. 아주 간단합니다. 게시판 들어서 그대로 표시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출석 체크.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수 이행사항 중에서 끝말잇기. 저희 카페는 끝말잇기 게시판이 있습니다. 끝말잇기 게시판. 여기서 글쓰기 5개를 해주십사 부탁합니다. 끝말잇기는 한 페이지에 5개를 쓰는 것이 아니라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5번 해주십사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어느 분들은 끝말잇기 뭐 유치하게 그걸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만은 저희 카페 운영상 부탁드리는 것이니 꼭 이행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우당의 네이버 TV 구독, 좋아요, 시청하기 20분 이상입니다. 20분 이상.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당의 유튜브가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시청하기 20분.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당의 네이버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 가입하기. 이렇게 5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신데 나중에 택일을 해서 아기 출산 후에 저희 작명원에서 이름을 짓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3, 4, 5번을 생략을 해도 되겠습니다. 3번과 4번이 좀 번거롭다고 하셔요. 그리고 시간이 각각 20분씩 소요되니까 약 40분 이상을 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지금 매달 제가 이걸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네이버 TV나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좋아요도 뭐 누르지 않고 그냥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걸 캡처해서 이제 그 신청서에 써달라고 돼 있으니 캡처 방법을 아주 그냥 머리를 쓰느라고 네이버는 초록색 그 막대를 드래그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딱 20분 이상 가게 해서 캡처를 하고, 또 유튜브는 빨간 막대를 또 드래그해서 20분 이상 가서 캡처해서 바로 그냥 캡처만 해서 나와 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착실하게 무료로 택일을 받는 것이니만큼 좀 착실하게 이행을 해 주십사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네이버 밴드 이런 가입도 이 세 가지 모두 다 저희 카페 왼쪽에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쉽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출산택일을 받기 위해서는 말이죠, 임신 중에 다니시던 산부인과 주치의 선생님과 출산 가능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인가까지를 정확히 협의를 하셔서 택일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특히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밤 시간대 등 출산이 가능한가에 대해서도 사전에 문의를 의사 선생님과 하셔서 이렇게 택일을 신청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보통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그 산모들은 원래 출산 예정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10일 전에서 하루 이틀 사이, 또 이틀, 또 3일, 4일 전후, 그때가 가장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택일 선택의 폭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어느 분들은 내용도 그냥 확인도 안 하고 막 한 달 전부터 이렇게 해달라. 예를 들어서 3월 달인데 2월, 뭐 3월 10일인데 2월 10일부터 이렇게 해달라. 쌍둥이는 물론 뭐 한 달 전에 이렇게 태어나기도 합니다만 또 특별한 경우도 그렇게 되겠습니다만 그 외에는 보통 10일 전에 이렇게 택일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미리 꼭 협의를 해 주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택일을 받으신 많은 분들이 가장 우려하는 사항으로 택일을 받으시고 그 택일 날짜와 시간을 맞추지 못한 경우에 너무나 섭섭해하고 낙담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제왕절개로 택일을 하여 좋은 날짜를 정하고 싶어도 사실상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아시기 바라며, 출산 택일을 하여 이행하는 확률은 약 40% 선 있게 내외입니다. 따라서 이런저런 이유로 택일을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며 아기 출산 후에 4주의 부족한 기운을 아기 이름 작명을 할 때 이름에서 보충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무료 출산 택일은 양력으로 2월과 이렇게 3월 중에 출산이 가능한 분들만 해드리며 출산 가능 기간 중에서 날짜 한 개나 두 개의 택일만을 해드립니다. 만약 그 이상의 날짜가 필요하시거나 또는 2월과 3월이 아니고 뭐 4월, 5월, 6월이 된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저희 카페가 아닌 홈페이지에 오시면 유료 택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료 택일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약간의 비용이 소요됩니다. 비용은 5만원입니다. 다른 데 비해서 비용이 대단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출산 택일을 하신 후에 아기가 태어나면 이름을 짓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 유포되어 있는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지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작명료를 절약하기 위한 좋은 마음은 알겠으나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의 작명은 이름의 기본은 맞출 수 있을지는 모르나 사주에까지는 맞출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분들은 저희 카페에서 출산택일을 해드리면 저희 작명원은 출산택일은 해도 이름은 아마 잘 짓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당은 정통 한자 수리 성명학 분야에서 오래전부터 작명을 하고 있으며 신뢰와 공신력 있는 작명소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소중한 신생아의 이름 여러가지 원칙들과 사주에 맞고 세련된 이름을 만들어 보답합니다. 작명소 선택은 100년을 좌우합니다. 따라서 작명소 선택은 일생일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작명연구원은 네이버에서 우당작명원, 우당작명 또는 우당작명연구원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저희 작명 홈페이지에 오실 수 있습니다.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내용 한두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터넷에 요즘 영리한 산모들께서 이제 검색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인동살이 있습니다. 인동. 사물인자 쓰고 겨울동자 써요. 그 다음에 이게 죽일살자 써요. 죽일살. 인동살에 해당이 되는 출산택일을 하면은 누군가가 아주 겁을 주는 그런 내용을 써놓으신 분이 계세요. 말하자면 거의 죽음에 이른다. 이런 과대한 내용을 써놓으셔가지고 그 인동살이 또 많아요. 보면 1일, 이게 매용을 그렇습니다. 음력으로요. 음력으로 따지는 거예요. 1, 8, 11, 13 많죠. 그 다음에 18, 21 많아요. 그 다음에 23, 28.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려 9개 날짜예요. 9개. 이 날짜에 택일하면 인동살에 해당이 돼서 큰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어느 분이 써놨어요. 근데 인동살이라는 것은요, 저희 명리학에 없는 이론이에요. 명리학에 없는. 그리고 여러 가지 명량에 살이 있어요. 살. 십이신살하고 살이 있는데 요즘은 살도 무시하는 추세이거든요. 근데 인동살을 까지를 전부 봐가지고 택일을 해 주십사. 사실 택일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날짜 9개, 예를 들어 2월 28일까지 있는 거가 금년에 그렇죠. 그러면 9개 빼버리고 일요일 토요일 다 빼버리고 밤 시간대 안 되면 다 나와도 빼버리고 여러 가지 이유 다 빼버리면 택일할 날짜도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이 날짜는 별 의미를 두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사주라는 것은 이 날짜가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태어난 연월일시를 전체 종합을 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 구성이 잘 되면 좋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무시해야 되는데 막 이걸 이제 검색해서 어느 분이 써놨기 때문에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만약 인동살을 꼭 생각을 하면서 택일을 하시겠다 그러면 보통 역학을 하는 데서 하지 마시고 무속인이나 점집을 택해서 택일을 해더라고 그러세요. 그러시면 뭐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런 데서 더 엉터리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인동살 별 의미를 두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있어요. 또 한 가지. 또 무섭게 겁을 주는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자, 이건 좀 사패일이라고 하죠. 사, 넉사자리 있어요. 넉사, 사패일. 이게 패할 패자입니다. 이게 패. 패. 사패일. 그래서 사패일이 뭐냐? 제가 이거 쭉 써보겠습니다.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네, 자, 이게 1월, 월로 따지면 1, 2, 3, 4, 5, 6, 12월 달까지, 11월 달까지 이렇게 축, 저 축, 축, 예, 축, 축까지, 12월까지 썼습니다. 자, 여기 목일이에요. 목월이에요, 목월. 여기는 불이에요, 불. 그 다음에 여기는 금, 금월이에요, 금월. 여기는 수. 자, 목월이다, 이게 목월. 그 다음에 화월이다요, 화. 불기운에 해당하는 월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금월이다, 이게요, 금월. 그 다음에 수월이다, 이게 수월. 이렇게 돼요. 자, 목월에 해당되는데, 이 중에서 목과 정 반대되는 것이 뭐냐? 금이에요, 금요. 반대되는 게 금인데, 태어난 이래 경신이나 신유. 신유 일에 태어나면 안 된다. 그래서 목과 정반대되는 개념이니까 이제 태어나면 안 된다. 올해는 예를 들어 음력 2월이니까 양력으로 3월에 해당됩니다. 경신 신유일이 실제로 있어요. 이날 태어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이건 사패일이기 때문에 대단히 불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 사패일이라는 거는 이제 그 연애자평, 우리가 저 명리학의 핵심 고서예요. 아주 옛날 책이죠. 그런데 연애자평 깊게 들어가면 그 내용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사패일이라는 것도 어떤 현대 생활에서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신살론까지 다 무시하는 추세인데, 이렇게까지 따져가지고 택일은 못한다. 택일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놀라지 마시고요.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음력 4월, 5월은 화인데요. 화는 정반대가 뭐겠습니까? 수요, 수. 수가 정반대겠죠, 수. 그거는 이제 수가 뭐 임자, 계해. 임자일이나 계해일. 이날 태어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요. 자, 먼저 써보고 얘기해서, 이 금월은 신유라고 하죠. 신유. 정반대는 이제 목이에요. 목이 정반대거든. 그러면 이제 갑인, 을묘. 이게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해자는 수월이에요. 물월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해자는 뭐가 냐 병오, 정사. 이렇게. 뭐냐, 이거는 수는 정반대가 화란 말이에요. 화. 그렇죠? 화. 그래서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안 된다. 이렇게. 전부 음력 기준의 음력. 이렇게 안 된다. 그래서 사패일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갑자일주, 병일 쭉 돌아가면서 이제 일자가 정해지니까 나오진 않습니다. 태어난 이래 1월과 2월 달에 이런 날짜, 이런 일주에 태어나면 안 된다. 그런 말이고, 음력 4월과 5월에 이런 날짜에, 임자나 계해 날짜에 태어나면 안 된다. 음력 7월과 8월에 이런 갑인이나 을묘 날짜에 태어나면 안 된다. 음력 10월이나 11월에 이 날짜에 병오나 정사 날짜에 태어나면 안 된다. 이렇게 반대 개념이니까 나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먼저, 이거 토요. 토나 해당이 안 됩니다. 이거 토. 네 가지는 다 중간에 역할을 해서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만 해당이 되는데, 이 날짜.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제가 2월달, 3월달 양력을 한다고 그랬죠. 이번 3월달에 해당이 돼요. 이번 3월달에. 2월이 3월이니까 그때는 신유와 경신은 안 된다. 이렇게 이걸 사패일이라고 한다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으나, 사주랑선 생극제화 재화. 태어난 일만 따지는 게 아니에요. 태어난 년, 월, 일시를 따져서 사주의 생극제화를 잘 살펴서 사주 구성이 잘 돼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특정 날짜를 찍어서 뭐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 또 날짜 잡는 법도 많아요. 근데 전부 안 된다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다 따져가지고 택일을 못 한다. 확실히 말씀드리면 사주 명리학이라는 것은 어쩌면 다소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요. 근거 있는 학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무속적인 이론이 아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사주 명리학이 그렇습니다. 명리학이 그래서 그 사주 구성을, 태어난 연월일시를 잘 살펴서 사주를 잘 살핀다면, 뭐 택일을 하다 보면은 뭐 부성인묘, 뭐 재성인묘, 뭐 원진살 요새는 뭐 사실 보지도 않습니다. 원진살, 귀문관살, 뭐 형충, 파해, 뭐 이런 다 따지다가는 뭐 전혀 하나 날짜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세상 신살론도 무시하고 명리학에서 또 살이 있더라도 탐합, 망극 이런 것도 다 봐가지고 괜찮게 생각되는 것은 또 가감하게 택일합니다. 그래서 전체 사주 구성을 생극제화로 보고 구성이 잘 되어 있으면 아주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잘 살아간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그런 인터넷에 그 현혹되는 내용들에 그냥 일희일비하지 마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 깜짝 놀래가지고 그냥 걱정을 많이 하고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카페에서만도 16년 아니겠습니까? 카페에서 16년 동안 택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카페 시작해서 16년 전에 한 애들이 벌써 많이 성장했죠. 근데 다들 좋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긍정 마인드로 가지시고 이렇게 택일을 하셔야 되고, 또 저는 무료로 택일을 하는데 유료보다 더 괜찮다고 제가 자부하면서 택일을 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항시 택일을 하더라도 그 날짜에 놨더라도 완벽한 세상에 사주는 없는 것입니다. 다 부족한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 그걸 미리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이름에서 보충을 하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확실히 제가 결론을 내리면서 말씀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